또 이 적응성이 좋아요.
어.
음. 음.
이 정도 돼야 좀 뭐 빨리 캐겠다 어쩌겠다 하겠는데.
어, 예, 좀 빠를 거예요. 좀. 음. 얘가 로즈킹인데 뭐 장생 <laughs> 갑자기 장생 왜 생명이 뛰어났어? <laughs> 장생이라고. 음, 얘들은 바이러스에 아까 걔보다 슈퍼보다는 조금 약하네.
이게 뭐 약하다고요?
어, 그래도 얘 지금 한 번도 갱생 저기 뭐야 미니튜브로 올해 처음 들어왔잖아요, 그죠?
예?
미니튜브는 올해 처음 들어왔잖아요, 여기.
이거요?
그러니까 이게 좀 오래됐지 벌써 몇 대야.
그러죠. 이제 이거는 유튜브를 이것도 한 세 번 심었다니까요, 지금.
어, 그러니까.